안녕하세요. 법무라디오 듣는 법입니다. 자, 다른 사람들과 다퉈본 경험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있을 것입니다. 감정이 격해지고 흥분하게 되면 우리는 평소에 하지 않은 말들로 상대를 위협하거나 분노를 표출합니다. 약하게는 조심해라, 그러다 맞는다, 후회할 일 생긴다 등이 있겠고, 더 강해지면 죽고 싶냐, 죽여버린다, 가만 안 둔다 등등이 있겠죠. 쉽게 생각해 넘겼던 이 말들, 형사소송 고소죄의 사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자, 협박은 국가가 법적으로 보호하는 개인의 신뢰를 침해합니다. 형법에서 다루는 본죄의 성립 요건은 개인 또는 개인의 친족에게 공포를 주는 것을 목적으로 하여 신체, 명예, 재산, 자유 등 개인적인 권리에 위해를 가한다 통고하였을 때인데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감정적 상황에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협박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비단 구두로 위협한 것만이 협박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서면이나 카카오톡 등 메신저로 한 위협도 포함되며 걷어차거나 때리려는 시늉만 해도 죄는 성립이 됩니다. 2인 이상의 다중 또는 단체가 위력을 보일 때 흉기 및 위협이 될 만한 물건으로 협박할 때 성립되는 특수협박죄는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더라도 처벌의 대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협박죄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뭘까요? 바로 협박을 가한 본인이 실제로 위해를 가할 생각이 없었더라도 죄가 성립된다는 사실입니다. 가령 정말로 때리지 않고 실제로 때릴 생각도 없이 쇠파이프나 각목을 들어 상대방을 위협했다고 한다면 이 역시도 협박죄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조금 떨어진 거리에서 상대를 위협할 수 있는 물건을 휘둘러도 역시 마찬가지로 협박죄에 포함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특수폭행죄로 처벌받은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소개하는 K씨는 평소에 성미가 급하고 다혈질적인 성격이었는데 운전대만 잡으면 그 성미가 더더욱 격해지곤 했습니다. 그래서 깜빡이를 켜지 않은 채 끼어든 앞차에 바짝 붙여서 운전하고 다음 신호 때는 위험할 정도로 아슬아슬하게 추월하며 보복운전을 일삼았는데요. 한 달 뒤 특수폭행죄로 경찰서에 출석을 하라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차량이 특수폭행죄의 구성요건 중에 하나인 위험한 물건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위와 같은 특수폭행죄, 특히 보복운전으로 발생한 폭행은 특수상해와 특수폭행죄가 모두 성립될 수 있어 처벌이 매우 강화되고 있습니다. 형법에 의하면 특수상해는 최대 20년 이하의 징역형이, 특수폭행은 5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후에도 본인 또는 배우자의 직계 존속을 협박할 때 성립하는 존속협박죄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며 앞서 말씀드린 단순협박죄, 존속협박죄, 특수협박죄 모두 미수범 또한 처벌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상습협박죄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야간에 협박죄를 범하거나 2인 이상이 범했다면 정해진 형량의 2분의 1까지 가중되는 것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사고가 나지 않았더라도 특수협박 혐의로 처벌받은 사례는 흔히 있는데요. 앞 차량을 따라가며 욕설을 퍼붓고 위험한 보복운전을 시도한 택시기사는 법원으로부터 벌금 400만 원을 선고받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특수협박죄로 기소되었어도 1심에서 무죄가 선고되는 경우도 있었으나 요즘은 전반적으로 협박, 특수협박, 공갈죄에 대한 처벌들이 무거워지는 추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입 밖으로 내보낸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하는 위협도 마찬가지죠. 어떤 형사소송에서도 내가 그럴 의도가 없었다는 말을 입증하기란 사실상 어렵지요. 어떤 말과 행동을 하기 전엔 내 선택으로 어떤 결과들이 야기될지는 항상 염두에 둬야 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법무라디오의 듣는 법이었습니다.